네, 안녕하세요. 팔월 육일 화요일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겸손히 섬기라 라는 제목의 큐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읽어봐 주시고요. 그리고 질문하고 해설 읽으신 후에 다시 한번 말씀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 가능하시면 두 번, 세 번 읽는 거 추천드립니다. 말씀 다 읽으셨나요? 네, 우리 같이 말씀 한번, 어, 육 절부터 팔 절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네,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네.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겸손하게 행하셨죠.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으로서의 지위를 내려놓으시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사람이 되기까지 낮아지셨어요. 그걸로 끝이 아니죠. 사람만 되시고 끝난 게 아니라, 어, 그냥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죄인의 자리에까지 낮아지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죠. 어, 우리가 말씀을 한 절 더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네. 어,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겸손하게 행, 행, 행하셨어요. 겸손하게 행하셨어요. 그 겸손하게 행하셔서 우리를 위해 우리를 섬기신 그 모습 속에, 어, 십자가가 있었고, 그렇게 겸손하게 섬기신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어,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요. 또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하나님만큼의 지위로 끌어올리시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 그렇게 겸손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크게 다시 또 올리시는 거죠. 우리 안에 필요한 게 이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 이 말씀해 주셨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네.
우리 안에 그 예수님의 겸손을 품을 수 있는, 예수님의 겸손을 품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는요, 내 마음의 교만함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겸손히 순종하는 하루, 우리 한번 연습해서 어, 오늘 하루 정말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그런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